우리가 예수 믿다 보면 얼마나 많이 힘든 경우가 많습니까? 예수를 믿기 때문에 양보해야 되고 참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참고 손해보고 하면 바보로 취급하고 호구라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예수 믿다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예수 믿으니까 양보해라, 예수 믿으면 참을 거야 생각하면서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한테 대할 때 우리는 많은 것을 잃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런 것을 예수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또 예수 때문에 그렇게 하고, 또 예수의 은혜로 우리 그렇게 살아도 그에 대해서 고마움 느끼지 못합니다. 정말 예수 믿는다는 것은 세상에 대해서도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함께 예수와 함께 죽지 않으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부딪힘이 많고 걸림돌이 많아서 정말 주의 복음을 나타내며 살아가기 힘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소금을, 소금과 빛이 되라 하시고, 또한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을 짜게 하겠느냐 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 착한 행실을 세상에 비추어 나타내어 드러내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지혜롭게 세상을 산다는 것이 너무나 쉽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뱀처럼 교활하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살아가라고 했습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세속 사람들과 다투지 않고 세속, 세속 사람들이 억지 주장을 하여 많은 우리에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줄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서로로 받아들이고 평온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도 죽어야만이 우리가 참 평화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어야만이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다시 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온갖 우리의 대적자로부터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에게 걸림돌이 되는 그러한 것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에 대해서 죽어서 세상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예수의 종으로, 예수의 좋은 병사로, 예수의 복음 증거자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세상 사람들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노여워하지 않게 하여 정말 우리의 삶에 진정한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